안녕하세요 여러분. 똑똑한 뉴스 스마트라이프티비 똑순입니다. 퇴근길 많이 출출하시죠? 고단함에 배고픔도 배가 되는 지금 저녁 메뉴도 고민되시나요? 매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건강한 저녁 한 끼 어떠세요? 네, 오늘 만들어 볼 요리는요, 비빔국수입니다. 새콤달콤하게 양념장 만들어서 비빔국수 한 그릇 뚝딱. 지금부터 재료 소개해드릴게요. 소면을 준비해 주시고 비빔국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양념장, 기본적으로 집에 있는 걸로 다 만드실 수가 있어요. 설탕, 간장, 식초, 고추장, 고춧가루, 참기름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고요. 김치도 준비를 했거든요. 고명으로 달걀을 삶아놨습니다. 오이를 준비했는데요. 올려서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요리 시작해볼게요. 물을 먼저 끓이도록 할게요. 양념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설탕을 한 스푼, 간장도 한 스푼, 식초 한 스푼 넣어주시고요. 고춧가루도 한 스푼, 참기름, 고추장 섞어줍니다. 이렇게 양념장이 만들어졌습니다. 맛을 한번 봐봐야겠죠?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오이가 좀 싫으신 분들은 깻잎이나 상추 이런 걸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좀 길게 하시는데 형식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앙증맞네. 김치를 미리 잘라줄게요. 오늘 되게 친절하게 이 덕시언니가 번호가 써있어요. 이 친구는 아주 저랑 잘 맞아요. 국수는 이렇게 해서 여기 들어갈 정도가 한 일 인분이라고 하더라고요. 개인마다 일 인분은 좀 다르잖아요. 이 정도? 이제 막 물이 끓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젓가락으로 이렇게 한 번씩. 예쁘지 않아요? 뭔가 예술을 보는 듯한 느낌인데 어이가 없으실 것 같아요. 이 말 들으시면. 아니 무슨 면 하나 삶으면서 저런 말을 하나. 자, 지금 면이 팔팔 끓어오르고 있으니까요. 냉수 마사지 한번 갈게요. 너 잠깐 정신 좀 차려라 이렇게. <laughs> 과정을 한 세네 번 정도 거치면 면발이 더 쫄깃해지고 탄탄해진다고 하니까요. 네 번째 끓어오를 때 그때 빼주시면 됩니다. 지금 국수 장인이 된 것 같아요. 막 면을 뽑아서 만든 느낌? 이거 할 때 왠지 느낌이 좋더라고요. 자, 좋아요. 드디어 드디어 모든 걸 섞어볼게요. 김치 드시고 싶은 만큼 그게 바로 적당량입니다. 양념장, 오이, 차라락. 와, 귀엽네. 좀 자세히 보여드리고 싶어요. 여기 이렇게 오 <laughs> 비벼볼게요.
이거 비빌 때 그거 노래 넣어주세요. 오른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자, 이렇게 비벼주고요. 달걀을 넣어줄게요. 오! 여러분, 저 바보예요. <laughs> 예쁜 그릇을 이렇게 해놓고서 여기다가 비빈 거 있죠. 이래서 사람 습관이 무서워요. 집에서 맨날 이렇게 먹다 보니까 약간 키핑해놓고 달걀 얹어주고요. 깨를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텐션이 막 올라오고 있어요. 먹을 생각하니까. 짜라란. <gasps> 세상에. 비빔국수가 완성됐습니다. 와! 자, 여기 보이시나요?
Nope.
빨리 먹어볼게요. 아, 이거 젓가락 이상해요, 여러분. 중간에 뚱뚱해가지고 <laughs> 잡히지가 않아요. 자기도 먹고 싶어요. 못 살게 하는 건가? 음! 음, 너무 맛있어. <laughs> 또 침 흘리고 계세요. 이걸로 드셔보세요.
젓가락질 좀 잘해가지고.
그래요? 어, 잘 집으시네.
기본 아니겠어요? 음, 이번 건 정말 맛있네요.
<laughs> 이번 건 정말 맛있어요? 뭐랑 비교하신 거예요, 지금?
서로의 마음이 다칠 수 있으니까 담양에 파는 국수집 유명한 데 있거든요. 거기랑 비슷하게 나와요.
정말요?
예, 진짜.
아, 세상에. 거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 저 오늘 성공했어요. 네, 오늘 이렇게 비빔국수 함께 만들어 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역시 같이 먹으니까 배로 맛있죠? 여러분의 건강한 식생활 문화를 위해 스마트라이프티비가 함께합니다. 소개하고 싶은 나만의 집밥 레시피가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소개하고 싶은 집밥 레시피가 없으시더라도 저와 함께 먹고 싶은 음식이 있다면 댓글창에 마구마구 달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셔야 저랑 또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오후 여섯 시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저 먹을게요. 제대로 먹겠어. 음.